제가 7월 달쯤에 우리나라의 한국판 뉴딜이 추진된다, 무려 160조 원 규모다라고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그냥 그렇게 또 넘겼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귀찮다고 그렇게 넘기는 안 좋은 버릇이 있는데 9월 3일 날 뉴딜 펀드에 대한 드디어 구체적인 숫자와 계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면은 세 가지로 나뉜데요. 정책형 뉴딜 펀드, 뉴딜 인프라 펀드, 뭐 민간 뉴딜 펀드 세 개로 나뉘어서 정책형 뉴딜 펀드는 20조 원, 뉴딜 인프라 펀드는 100조 원, 민간 모시기는 50조 원, 요렇게 해서 170조에 가까운 돈이 들어간다 그러는데, 잠깐만, 그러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맨 위에 있는 뉴딜 펀드부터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나왔어요. 20조 규모인데 정부가 처음에 원금 보장 그랬다가 두들겨 맞으니까 <laughs> 단어를 넣었죠. 뭐라고 넣었냐면은 사실상으로 넣었어요. 사실상. 저도 뭐 저런 단어는 많이 넣을 수 있죠. 제가 추천한 주식은 안 오르지만 사실상 오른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쵸. 훌륭한 단어예요. 사실상. 사실상 오른 걸로 하죠. 우리 마음속에는 오른 걸로 하면 돼. 우리 마음속에 삼성전자는 사실상 100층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인데 왜 사실상이라는 표현을 썼냐? 이 20조 원 규모인데 정부가 3조, 뭐 정책금융기관, 한마디로 정부죠. 거의 국영기관에 가까운 데가 뭐 신보라든지 그런 데가 4조를 넣어서 둘이 7조로 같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개인한테 13조를 받겠다. 처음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나면은 정부나 정책금융기관에서 나온 7조에서 먼저 까겠다. 요게 35%잖아요. 20조 원 중에. 그러니까 마이너스 35까지는 정부 돈을 먼저 까겠다는 거죠. 요, <laughs> 야, 이게 괜찮은데? 아, 잠깐만. 투자는 어디다 하는데? 했더니 민자사업 등등등 나온대. 이거 조금 이따 보고요. 국고채 이자보다 조금 높은, 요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조금 많이 높아야지. 국고채 이자보다. <laughs> 국고채 이자 지금 1%, 1%. 한 최소 3%는데 하여튼 뭐 정부가 손실을 흡수한다니까. 그때 좀 말이 많았죠. 무슨 말이 있었냐? 그 세금으로 손실을 보전하냐. 이제 이런 뭐 항의가 막 밀려오니까 조금 있다가 하루인가 이틀인가 지나서 새로운 게 나왔어요. 뭐가 나왔냐면은 여기까지 못 들으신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 10%로 정도. 야, 10%는 지금 너무 작은데? 야, 35%를 하자, 35%. 야, 10은 좀 작은데. 35 좋았는데 갑자기 세트 10으로 바뀌었다 그럽니다. 10으로. 10%는 조금 그 업자다 작은 느낌이 있는데, 하여튼 그래서 뭐 정부가 손실을 어쨌건 10% 정도는 안고 들어가 준다. 그래, 뭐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리고 나머지도 있으니까. 뉴딜 인프라 아까 두 번째 있는 거, 요거는 100조짜리예요. 기존에 있는 펀드하고 물론 합친 거긴 한데 하여튼 100조짜리인데 이거를 뭘 해줄까 봤더니 배당 소득세율을 14%인데 9%로 낮춰준다. 그리고 분리과세를 적용해준다. 아, 요거 세제는 괜찮다. 세제는. <laughs> 이게 돈 많은 분들은 뭐 40, 뭐 2% 뭐 그렇잖아요. 소득세가 42%인가 44%인가 하여튼 40% 이상인데 이거 분리과세 해준다는 거잖아. 야, 그러면 괜찮은데 그럼 어디에 투자를 하는데?
풍력, 태양광, 수소충전소, 하여튼 뭐 쭉쭉쭉쭉 나오는데, 하여튼 뭐 어딘가에 투자를 해서 9% 분리과세, 당연히 배당을 하는 기업에 투자하겠지. 요래놓고 기업이 배당을 안 하면 안 돼요. <laughs> 배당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기업 맘이죠. 배당하고 안 하고는 돈을 벌어야 배당을 하는 거니까, 돈을 버는 게 없으면 배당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세금 그런 게 없으니까 하여튼 배당을 많이 하는데 들어가면은 9% 분리과세. 그리고 또 있죠. 세 번째 짜리 민간 뉴딜 펀드. 이거는 아직 나온 건 아니에요. 세제 혜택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편의를 봐주는 뭔가를 쿵짝쿵짝해서 민간 기업들도 많이 들어가게 해준다. 좋아. 그러면 그 투자처는 어디야? 뉴딜 관련 사업 및 기업. <laughs> 뉴딜 관련. 그러니까 뉴딜 관련 사업 및 기업. 뉴딜이 디지털 뉴딜. 또 하나가 뭐죠? 그린이죠. 디지털 관련과 그린 관련. 제가 이걸 보고 생각한 게, 우리나라 기업 중에 디지털 아니면 그린 둘 중에 하나에라도 발을 안 올린 기업이 얼마나 될까? 야, 이거 다 발을 올린 거 아니요? 예를 들면은 자, 삼성전자 디지털 기업입니까 아닙니까? <laughs> 디지털 기업이잖아. <laughs> 당연히 디지털 기업이지. 한화 뭐 그린, SK 디지털, 두산 그린. 아니, 안 하는 게 어딨어. 잠깐 생각이 나는데, 정부는 일단 요게 올해 말부터 내년 초 굉장히 빨라요. 지금 민간 펀드는 이미 나온다는 거고, 정책형 뉴딜 펀드는 내년 초니까 굉장히 빠릅니다. 6개월도 안 남은 거예요. 제가 이런 거를 예전에 비슷한 어떤 목적의 펀드들을 많이 봤을 때 결국 중요한 건 <laughs> 그 100조인지 170조인지가 어디냐잖아요. 거예요. 어디? 누가 포함될 거냐 해서 정부가 가이드라인을 곧 내놓는 됩니다. 곧 나오는데, 그러면은 어디냐? 예시로 열거하겠다 해서 예시로 열거한 게 디지털, 첨단 제조, 자동화, 정보통신, 센서, 측정, 지식서비스, 그린, 녹색, 환경, 기후기술. 다 들으셨죠? 예시 다 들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삼성전자는 이거 포함이야 아니야? 이거 디지털 당연하죠. 정보통신, 자동화, 센서, 측정, 지식. <laughs> 뭐 공장 친환경으로 만들면 그린. 잠깐만, 이거 다 되네? 자, 그러면 삼성전자 말고, 자, 코스피 1위에서 10위에요. 자, 아까 예시 다 보셨죠? 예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지털, 뉴딜, 뭐 자동화 뭐 이런 거였어요. 뒤에 쭉 보시고, 자, 보면은 삼성전자 디지털, SK 디지털, 네이버 정보통신, LG화학 배터리잖아요. 그린, 삼바, 바이오는 안 되나? <laughs> 바이오 안 되나? 바이오 그린인가? 환경인가? 하여튼 바이오는 좀 물음표 치고, 현대차 전기차 그린, 삼성 SDI 그린, 카카오 정보통신. <laughs> 잠깐만, LG생건 화장품. 아, 화장품. 잠깐만, 야, 화장품. 그 얼굴에 좋은 거 바르니까 그린 아닐까? 환경. 야, 몸에 좋은 화장품 있잖아요. 그 환경 호르몬 없는 거. 뭐 그런 걸로 만들면 안 되나? 뭐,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친환경이잖아, 친환경. 요즘에 뭐 얼굴에 양보하세요 뭐 그러는데. 하여튼 뭐 모르겠고. 현대모비스. 당연히 뭐 전기차니까 그린. 삼성물산. 위에 있는 것들의 지주. 오케이. SK텔레콤 정보통신. NC소프트.
잠깐만, 엔지소프트. 아, 정보통신인가 엔지소프트? 야, 정보통신이잖아, 정보통신. 야, 누가 보더라도 정보통신이네, 엔지소프트. 그렇지, 정보통신. 게다가 엔지소프트를 게임을 많이 하면 우리가 밖에 나가지 않음으로써 탄소 소비를 줄일 수 있어요. 차를 안 타잖아. 이거 나가면 게임하느라고 차를 안 타고 다녀. 심지어 뭐 이렇게 나가서 뭐 이상한 활동을 많이 하면서 뭐 태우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래서 그린일 수도 있어, 그린일 수도. 자, 됐습니다. 그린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다 들어가는 거잖아, 다 이렇게. 이게 요런 조금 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예시가 이렇긴 한데 이게 뭐 다 들어갈 수도 있네, 뭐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는데, 왜냐면 저는 예전에 이런 비슷한 펀드들을 좀 운영해 봤거든요. 그러면은 사실은 어디까지가 들어가냐 굉장히 중요한데, 자, 조금 있다가 거래소 형님들이 이럴 줄 알고 가이드를 하나 냈습니다. 근데 그걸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했냐? 우리들은 아까 봤죠? 디지털, 그린 요 두 개로 축이 돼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이상하게 이 디지털과 그린 중에서 이쪽은 잘 안 쳐다봐. <laughs> 이상하게 이쪽으로 이 그린을 많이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떤 일이 벌어졌냐? <laughs> 이것이 너무 세게 올리는 거 아니에요? 한화솔루션. 이게 그 뭐냐면은 옛날에 한화 큐셀, 그 태양광이죠, 태양광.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갑자기 하루아침에 15,000원짜리를 45,000원에 올리면 어떡해요? 이거 큰 회사예요. 우리나라 세계 1위네 2위네 하는 회사의 크기를 3배를 올려놨어. 45,000원. 이게 너무 달리는 거 아니에요? 좀 같이 가자. 좀 천천히 올려, 천천히. 이게 뭐야 이게. 단방에 였다 갔다 붙여왔어. 아니 디지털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왜 꼭 그린? 그럼 이거만 있냐? 아니죠. 효성, 밝을 효자 들어가는 효성. <laughs> 5월까지 15,000원, 6월 15,000원, 이게 25,000원인데 이거를 63,000원에 갖다 왔어요. 효성중공업. 아니 도대체 효성중공업이 뭐하는 회사인지는 이분들이 알고, 지금 아시겠지 당연히. 무시하는 건 아니고 일반적인 사람들은 모르잖아. 근데 어떻게 이걸 그렇게 잘 찾아갔지? 효성중공업이 뭐하는 회사냐면 수소충전소. <laughs> 수소충전소. 우리나라 수소충전소 랭킹 1위입니다. 몇 개를 만들었냐? 34기. 한마디로 주유소 34곳 만들었다는 거죠. 국내 MS 1위니까 국내 수소 value chain, 아 이게 그린 뉴딜이다. 그러니까 우리 다 지금 이렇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수소 충전소가 별로 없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늘 거니까, 이게 예를 들면은 뭐 S-오일이나 그런 것처럼 주유소가 없어지고 수소 충전소로 가니까 이게 S-오일이 된다. 효성중공업 정말 그 대단하다고 할 수 있고, 사실 이것도 영향이 있죠. 현대차 같은 거, 현대차도 뭐 그린? <laughs> 그린으로 가야 되나? 영향이 있고, 그것도 그렇고 두산중공업 5,000원이었거든요. 7월 말에 이거 코로나 끝났을 때 5,000원이었어. 5,000원. 이거를 2만원에 갖다 와서 19,000원. <laughs> 두산은 요즘에 그룹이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조금 흔들다고 이거 팔고 저거 팔고. 요즘에 나온 말이 두산발 M&A가 엄청 화두예요. 왜냐면은 두산이 장롱 속에 있던 것 이렇게 꺼내서 이게 우리가 50년간 우리가 30년간 가봅니다 하면서 뭐 이렇게 내놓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M&A가 하도 많이 나오니까 우리 집안에 있는 폐물 꺼내서 팔고 있는데 이걸 지금 4배로 올렸거든요. 5,000원짜리 2만원으로.
이거 한다는 거죠? <laughs> 이걸 바닷가에다가 5,000개라는 동, 10,000개라는 동 이제 만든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좀 축하드릴 분들도 있어요. 작년에 우리 사주를 샀던 두산중공업 직원분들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려요. 이분들 좀 <laughs> 사실은 거의 지옥 갔다 오셨어요. 왜냐하면은 얼마에 받으셨냐면은 5,500원에 받았다고 하십니다. 이게 얼마 갔었냐면요, 한 2,800원 정도 갔었어요. 그러니까 반툭 났다가 살았죠. 5,500원에 우리 사주 944억, 1,000억 정도를 받았는데 절반 툭 났다가 보호예수 끝나고 지금은 18,000원 아니죠. 옛날 얘기예요. 19,000원까지 올라서 1인당 대충 만주를 받았다고 치면은 5천만 원 정도의 평가 차익이 났다 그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5천만 원이 어디에요? 아, 여기 있네. 여기다 갖다 왔었구나. 제 옛날 주식. 아, 갑자기 저도 아까 전에 얘기드렸던 제 우리 사주가 생각이 나죠. 이게 확실히 주식시장엔 CCTV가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사주를 여기 언저리에서 받았어요. 2012년 여기 언저리. 이게 말이 되나 싶어요. 진짜 이게 9,800원을 기준으로 2년간을 어떻게 요렇게 길 수 있지? 이게 나올 수도 있는 차트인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무슨 차트가 이래. 그때 증권사에 있었는데 보니까 거래가 안 돼. 거래량이 없어. 거래량이. 호가 여기 있고 호가 여기 있어요. 중간에 비어 있어. 그리고 여기 있고 거래가 안 돼요. 거래가. 하루 종일 거래가 안 돼. 그러다 끝나고 그러다 끝나고. 그래서 2년간 도대체 내가 들고 있는 우리 사주는 뭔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이게 아니 차트가 이래야 좀 재미라도 있지. 안 오른다고 쳐도. 그리고 아, 이게 원래 그런 주식인가 보다 하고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거짓말처럼 여기에 이직을 했죠. 2015년 여기에 이때 이직을 했죠. 저도 안 믿겨요. 제가 왜 이때 이직을 했는지 정말 믿기지 않는 현실인데, 그리고 이게 이렇게 가는 그 기적을 창출했습니다. 이게 17,900원에 갔다 그래요. 이게 조금 들고 있는 게 아니었죠. 이게 <laughs> 당연히 우리 사주니까 하여튼 뭐 그렇어요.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하여튼 뭐 그래서 이때부터 주식시장을 한동안 안 쳐다봤던 슬픈 게 있는데, 하여튼 우리 두산은 지금 장롱에 있는 거 꺼내서 팔고 있어요. 두산 솔루스 팔았고요. 지금 클럽 모시시 골프장 팔았고요. 모토럴 비지 팔았고요. 두산 건설 판다고 하고요. 두산 인프라코어도 판다 그러고, 여러분들이 아는 두산 타워도 판다 그래요. 팔릴지 모르겠지만 하다 만약에 두산 인프라코어까지 팔면은 다 파는 거죠. 초과 3칸 다 내려서 파는 거예요. 줄줄줄줄줄 팔아서 최대 3조 5천억에 달하는 자금을 확보해서 유동성에 벗어난다. 그러면서 두산 중공업과 두산 밥캣 양쪽으로 이제 간다는 건데, 참 두산은 이거 보면은 예전에 소매였다가 중공업 시장으로 갔다가 다시 그룹을 환골탈태하는 이거를 무려 두 번을 하는 <laughs> 그룹의 기둥 뿌리를 뽑아서 다른 뿌리로 가는 거를 두 번을 하는, 진짜 이 command center 들어서 황금 멀티 가는 거잖아요. 이거를 두 번을 했어요. 한 게임 내에서. 정말 그 대단한 회사라고 할 수 있어요. 보통 내 본진이 밀리면은 게임이 어려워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들어서 옆 동네로 가는 거죠. 본진 밀리니까. 여기를 또 쳐들어오니까 이걸 들어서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야, 정말 그 대단하다고 할 수 있어요. 거의 뭐 테란 그 자체죠. 이게 사우론 적은 아닌 것 같고 테란 그 자체인데 항상 본진을 들어서 지금 옆 동네로, 어쨌건 거기가 황금 멀티 꿀멀티면 되니까 간 다음에 가보니까 거기가 근데 진짜 황금 멀티였던 거죠. 진짜 그 풍부한 광물지대였던 거예요. 무한맵이었던 거죠. 이거 원전을 버리고 갔더니.
갔더니까 풍력수소라 그래서 가보니까 야, 이게 장난이 아니었어요. 뭐 이게 두산 퓨얼셀이라고 두산이 갖고 있는 또 풍력수소 그 기업이거든요. 5,000원짜리가 10배 가면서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거기가 황금멀티였던 거죠. 아, 이거는 몰랐다. 근데 제가 이거는 몰랐긴 했는데 태양광 그러면 저는 2010년대 대부분 회사에 있었으니까 운용생활 했으니까 2020년까지 요 시대에 있던 분들은 느낄 거예요. 태양광 그리면 좋았던 기억이 없어요. 항상 기대는 많았는데 저 시대가 뭐만 하면은 중국이 뛰어들어서 치킨 게임을 해. <laughs> 그래서 뭐만 하면 중국이 뛰어들고 해서 이 폴리실리콘이 태양광의 어떻게 보면은 실리콘이죠. 말 그대로 기초자산. 가장 아래에 있는 이런 기초자산이 재료죠. 재료. 가격이 이랬어요. 2010년대부터 이게 뭐야 이게. 폭망이죠. 폭망. 여러분이 만약에 물건을 팔고 있는데 그 물건 가격이 이렇게 했다고 생각해봐요. 짜장면 가격이 8,000원이었는데 어느 날 1,000원 된 거예요. 1,000원. 우리 짜장면 집인데. 그래서 이 태양광 집이 좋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2010년대에서 2020년까지 항상 기대감은 높았는데 예를 들면 한화솔루션도 하도 저러니까 맨 아래에 있는 기초재료 폴리실리콘 사업에서는 철수했어요. 2020년 얘기예요. 철수했어요. 우리나라에 폴리실리콘 만든 데가 두 개 있었거든요. 하나는 한화솔루션이고 하나는 OCI잖아요. OCI도 접었어요. 국내에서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태양광 소재는 거의 전멸이에요. 우리나라에는 가격 경쟁이 안 되니까. 물론 만들고 있긴 한데 새로운 투자도 안 하고 사실상 접었고, 그거 말고 그 위에 있는 거죠. 폴리실리콘 말고 뭐 ingot이나 웨이퍼, 셀, 모듈 이렇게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간다고 하는데 항상 이렇게 머리를 박던 거였는데 야, 이게 진짜 세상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는 게 이게 그린 뉴딜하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줄은 진짜 뭐 아무도 몰랐던 거죠. 아, 여기까지 얘기하고 여기 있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헷갈릴 것 같아서 한국거래소가 정부하고 손잡고 바로 9월 3일날 뉴딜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헷갈려하지 말라고. 뭐가 들어가고 뭐가 안 들어가는지를 알려주는 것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가이드를 주는 거죠. K 뉴딜 지수를 발표했어요. 오, 잠깐만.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170조에 어떻게 들어가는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 자, K 뉴딜을 발표했는데 답안지를 보여준 거죠. 살짝. 완벽한 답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뭐가 들어가냐 한번 봅시다. 배터리, 그린, 바이오. <laughs> 바이오는 왜, 바이오 왜 들어가지? 인터넷, 디지털, 게임? 거 봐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게임이 그 친환경이라니까. 제가 얘기했죠. 거래소도 제가 딱 들었네. 거래소도 잠깐만. 게임이 친환경이라니까. 그린 뉴딜이지. 그린 뉴딜. 게임을 하면 여러분 탄소 발생을 급격하게 낮출 수 있어요. 이렇게 그 디지털이기도 하지. 그래. 게임 디지털이네. 생각해보니까 이게 디지털이기도 하고 그린이기도 한 거예요. 게임 좋다. 해서 그래서 K 뉴딜 지수 그거 보란 말이지. 그거 들어가네. 들어가네. 몰랐습니다. 자, 그래서 K 뉴딜 지수 12개 종목. 2차전지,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오케이. 바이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SK바이오팜. 시가총액 큰 순서대로 <laughs> 놔둔 거죠. 인터넷, 네이버, 카카오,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 <laughs> 잠깐만.
더존비즈온이면은 옛날에 제가 그 대학생들하고 인터뷰했던 거 있죠. 거기서 모 대학생이 더존비즈온을 무려 석 달 전에 저한테 추천을 했어요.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가치보다 낮으면은 그 주식의 가치를 보고 매수를 하죠.
그래서 배윤기 군의 시장이 잘못됐다 포트폴리오 <laughs> 매입 비중이 제일 높은 게 더존비즈온. 이야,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 주식. <laughs> 더존비즈온 이거 나름 큰 대형주예요, 나름.
아, 그쵸.
근데 제가 한쪽 귀로 흘려 또 들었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한쪽 귀로 그 친구 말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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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흘려드렸는데, 야, 세상에 K 뉴딜 지수에 들어가 있네. 제가 이걸 보자마자 생각을 했어요. 이미 안 봐도 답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 늦었구나. 이미 늦었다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웬만하면 마음 아파서 안 쳐다보는데 방송을 위해서 쳐다보니까 늦었죠. <laughs> 야, 여기서, 야, 이거 뭐, 이거 여기서 거의 상한가를 친 거네. 여기서 여기는. 야, 저기 들어갔다고. K 뉴딜 들어갔다고. 110조짜리 펀드의 대상이 됐다는 거죠? 아니, 야, LG화학도 들어가고 삼성 SDI 들어가는데 왜 네이버도 들어갔네, 카카오도 들어가고 삼바도 들어가고 왜 더존비즈온만 올라? 이거 금요일날 딴 건 다 빠지던데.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하여튼 그 제 생각이고요. 뭐 그렇다고 하고요. 게임은 NC 넷마블 펄어비스. <laughs> 게임이 뉴딜 지수. 뭐 하여튼 게임듀 뉴딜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하여튼 발표를 했어요. 이런 거죠. 뉴딜 지수에 포함된 더존비즈온 10%가 아니라 상한가 거의 치고 왔고요. 또 약간 그 자세한 그 안에 있는 세부 지표도 있습니다. 10개로 구성된 2차전지 뉴딜 지수, 바이오 뉴딜 지수, 인터넷 뉴딜 지수, 게임 뉴딜 지수. 근데 바이오는 왜 뉴딜이지? 바이오가 디지털 아니잖아요. 바이오가 그린. <laughs> 왜 그린이지? 하여튼 뭐 그린이라고 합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뭐 그린이니까 그린이겠죠. 뭘까? 백신을 맞으면 뭐가 되나? <laughs> 하여튼 모르겠지만은 그린이라고 하니까 상상력을 좀 발휘해서 바이오는 그린이라고 하고요. 쭉 나오면 2차전지 뭐 다 들어갔잖아. LG화학, 삼성 SDI 뭐 다 들어갔네. 바이오 다 들어갔잖아요. <laughs> 인터넷 야, 다 들어갔네. 게임 골프존? <laughs> 야, 잠깐만, 골프존이 게임이었나? 야, 잠깐만. 아, 골프존이 게임 종목에 들어갔어요? 운동 아니야? 야, 그러면 SK 와이번즈는 게임 구단인가? <laughs> 아닌가? 한화 이글스도 게임 구단이었나? 이거 골프존, 아, 스크린으로 치니까 게임이다. 정말 그 창의력 넘치는, 요즘에 창의력이 없으면은 뭔가를 할 수 없어요. 이 게임이 <laughs> 창의력이 넘치면. 그래도 이게 운동 쪽 아니야, 이거? 운동 쪽? 게임 스크린도 있으니까 게임이다. 아, 그래, 그럴 수 있겠네. 창의력이 있어야 돼. 이렇게 우리나라 그 교육이 앞으로는 좀 창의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요. 골프존도 게임이다. 그래서 K 뉴딜 들어갔고, 아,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뭘 만든대요. 이번에 이제 탄소 배출량 절감하는 그린 뉴딜 지수도 곧 개발 중이다. 탄소 효율을 줄이는 게 뭐가 있을까? 뭐 배터리나 또 뭐 그런 거겠죠. 뭐 그런 거 웬만한 화학 기업들 다 들어갈 것 같고. 그러면 보면은 디지털과 그린인데 이 DNA라 그러는데 데이터, 네트워크, AI, 디지털 그린, 디지털 그린, 데이터 네트워크, 교육, 비대면, SOC의 바이오의 게임.
우리나라 기업 중에 여기에 포함 안 되는 게 뭐가 있죠? <laughs> 우리나라 기업 중에 여기에 포함 안 되는 게 뭐가 있지? 식품! 식품은 그린이지. 식품은 완전 그린이죠. 완전 그린. 그 뭐 좀 비료 덜 치고 뭐 유기농 뭐 이런 거 완전 그린이죠. 건설! 여기 스마트시티 어디 있을걸요? 스마트시티에서 완전 그린이에요. 금융! 여기다 돈 넣는데, 여기 돈 넣는데 당연히 그린이죠. 조선은 완전 그린이죠. 요즘에 그 스마트 배에서 탄소 배출 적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하는데, 이게 웬만하면 다 들어간다는 뭐 소리 같은데, 하여튼 뭐 다 들어가면 좋죠. 한마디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결론은, 굳이 그렇게 그 어렵게 무슨 그 그린 뭐 이래갖고 그거 3배 올리지 말고, 다 보셨죠? 자, 삼성전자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170조. 그래서 삼성전자를 이렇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 이거 그 80층을 올리면 되는 겁니다. 자, 아까 보셨죠? 그 네이버, 뭐 카카오, 뭐 LG화학, 뭐 등등등등 현대차 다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다 올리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코스피 전체에 이제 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다 들어갈 수 있잖아요. 정의로 봤죠? 봤으니까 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 거죠.